경기도가 폭염 때 에어컨이 있어도 전기료 부담으로 이를 사용하지 못하는 저소득층 독거노인 등을 대상으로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는 개별 전력량계 설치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는 지난 이천오 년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에 월 최대 이만 원까지 전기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는 전기요금 복지할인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접수기간은 다음 달 육 일까지이며 한전 전기요금 복지할인 대상에 해당이 되면 누구든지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와 함께 도는 도내 저소득 독거노인 가구에 벽결이형 에어컨을 무료로 설치해주는 폭염 대비 에너지복지 지원 사업을 연계해 추진합니다. 최혜민 도 기후에너지정책과장은 전기요금 복지할인 대상 도민이 전력량계가 없어 마땅히 받아야 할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세심히 살피겠다면서 이번 사업이 에너지복지 사각지대 해소와 장기적인 에너지복지 실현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